수출이 늘었지만 웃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관세청에 따르면 이달들어 20일까지 무역 적자가 20억 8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수출보다 수입이 더 많이 늘어서 수지가 안 맞게 됐다 이런 뜻입니다. 작년 12월부터 적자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렇게 몇 달째 무역 적자가 반복된 게 2000년 들어서 딱 한 번 있었습니다. 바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입니다. 또 2000년대 이전에도 무역적자 기록한 적 있긴 했습니다. 97년 외환 위기 때였습니다. 위기 때마다 나타났던 무역적자 행진이 지금 다시 나타나고 있다. 가벼이 볼 상황이 아닌 건 분명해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원인은 이 유가에 있습니다. 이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죠. 또 배럴당 100달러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 중국 봉쇄 때문에 떨어진다고 하더니 이틀 만에 원위치했습니다. 이렇게 유가가 오르면 기업들 원재료 구해오는 비용이 더 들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경제연구원이 분석한 자료를 볼까요? 국제 유가가 연평균 배럴당 100달러에 도달했을 때 이 정유산업은 23.5%, 또 철강은 5.2%, 화학제품 4.8% 원가가 더 비싸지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자연히 투자와 고용이 줄어들고 이 물가는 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는 침체되면서 물가는 오르는 이런 상황을 요즘 이렇게 표현들 하죠. 스태그플레이션. 이런 우려는 점차 현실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 주유소 휘발유값 리터당 2,000원대에서 내려갈 줄을 모르고 화물 노동자들 이 생업이 위태롭다며 오늘 들고 일어났습니다. 또 한전도 오늘 인수위가 제동을 걸면서 발표가 미뤄지긴 했습니다만 전기요금 인상을 하지 않으면 막대한 적자를 감당해야 하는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때문에 한전 주가도 오늘 급락했죠. 그렇다면 유가는 언제쯤 나아질 것이냐? 우선 러시아 제재는 당분간 끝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더라도 제재를 계속해야 한다라고 서방 국가들이 목소리를 높이고 있어서입니다. 다행인 점은 이 주말 사이 사우디 아람코가 오는 2027년까지 원유 생산량을 대폭 늘리겠다라고 발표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또 이 사우디 석유 시설이 예멘 반군의 공격을 당했다고 하니까 참 상황을 종잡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유가발 위기의 전조들 속에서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일이 그다지 많지 않다는 사실이 못내 안타까운 요즘입니다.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